시즌 세 번째 동해안 더비 울산 HD가 5대4로 승리하면서 역사가 또 한 번 쓰입니다. 그 역사의 주인공이죠. 고승범 선수 모시고 Post Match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정말 축하드립니다. 가장 먼저 승리 소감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동해안 더비에서 이제 패배로 이제 저희가 좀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준비한 부분에서 좀 경기장에서 간절한 부분이 많이 나왔던 것 같고, 좀 감독님이 요구하시는 5대5 상황 이런 거에서 무조건 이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승기가 많이 기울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김판호 감독이 지금 고승범 선수가 지금 볼 없는 off the ball도 움직임도 아까도 경기 중에 불러가지고 이야기를 좀 많이 전달을 했거든요. 어떤 역할을 본인에게 제일 많이 요구를 하나요?
일단 감독님은 일단 저를 5대5를 이기는 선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기려고 이제 기대에 부응하려고 많이 하고 있고, 또 이제 침투 부분에서 많이 요구를 하시는데 그 부분에서도 많이 이제 요구를 제가 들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인터뷰에서 야구 선수는 굉장히 힘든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고승범 선수 왔는데 한 게임 더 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혹시 뭐 힘들진 않으신지.
네. 네네.
네.
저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뛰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와, 그러면은 지금 상태에서도 사실 한 경기를 더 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네, 그래 보입니다.
네, 고승범 선수 오늘 두 골에 관여하면서 사실 정말 확실한 패스 그리고 시야를 보여줬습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연습 과정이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일단 연습 과정에서부터 실전같이 하시는 이제 감독님의 좀 요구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는 연습할 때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연습할 때가 더 선수들이 워낙 잘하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그 연습 상황 속에서 나오는 게 그냥 저절로 경기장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지금 울산 같은 경우에는 미드필드가 굉장히 좀 타이트하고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네.
본인만의 장점을 좀 어필할 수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해 드렸다시피 제가 좀 많이 뛰고 활동량 모든 부분에서 관여할 수 있고, 네, 그런 부분을 이제 그 관여하는 부분을 좀 더 늘리는 게 이제 좀 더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굉장히 김판호 감독님하고 좀 잘 맞는 것 같은데 앞으로 뭐 목표가 있다면 뭐 대표팀이라든지 이런 욕심이 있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네.
대표팀 솔직히 욕심은 있고, 근데 이제 제가 얼마나 더 준비됐느냐에 따라서 이제 뭐 불러주시는 거고, 개인적으로 목표는 감독님께서도 얘기하시지만 저에게 득점을 좀 많이 이제 바라고 계신데 빨리 감독님 계실 때 좀 빨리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득점까지 터진다고 하면 굉장히 무서운 선수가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많은 팬분들 와주셨는데요. 좀 더 마음 편히 이길 수 있는 경기를 했었으면 좋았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쉽고 죄송하고, 다음 경기는 더 이제 뭐 코리아컵 파이널도 남았고 이제 제대로 이겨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팬분들에게는 인사를 했는데 우리 고승범 선수 이제 아내가 아이가 이제 얼마 뒤에 나온다고 해요.
네. 네.
그래도 고생하는 지금 아내한테 또 태어날 아기한테 한마디 좀 전달해 주시죠.
네. 네네.
네. 이제 진짜 출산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제 마지막 오늘 경기가 마지막으로 이제 직관을 올 수 있는 마지막 경기인데 진짜 고생 많이 하고 있고 고맙고 네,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와이프분 순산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승범 선수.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바로 김영권 선수를 모시고 이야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김영권 선수가 제 앞쪽으로 준비하고 계신데 김영권 선수도 헐떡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네, 뭐 아무래도 좀 90분 풀타임을 소화를 했는데 그래도 팀 승리에 있어서의 또 아주 뭐 중요한, 물론 뭐 4골을 실점하긴 했지만 뭐 김영권 선수 하면은 믿고 볼 수 있는 플레이가 또 장점이잖아요.
네.
네, 오늘 뭐 김영권 선수 모셔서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믿고 보는 김영권 선수 오셨습니다. 오늘 승리 소감 먼저 부탁드립니다.
먼저 일단 승리를 목적으로 두고 저희가 경기 나갔는데 물론 좀 아쉽게 실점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저희가 5골 넣어서 이겼다는 거에 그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김영권 선수가 이제 임종훈 선수가 부상 이후에 강민우 선수와 호흡을 맞췄잖아요. 나이 차이가 실제로 한 15살 정도 나지 않나요?
네, 가끔 한 번씩 삼촌이라고 부르더라고요.
06년생이잖아요. 아. <laughs>
<laughs> 그래서 나이 차이의 실감을 느끼고 있어요.
네. 네, 강민우 선수와의 호흡은 좀 오늘 뭐 교체 투입된 이후에 좀 실점이 많아졌는데 좀 어땠나요?
뭐 저도 민우를 조금 더 이끌어야 될 것 같고 물론 저희가 또 보완할 점도 많고 사실 앞으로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시즌 잘 준비해서 남은 경기 잘 치도록 해야 돼요.
팀의 캡틴을 맡고 있는데 오늘 라커룸에 들어가서 어떤 얘기를 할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선수들 끝까지 잘해줬고요. 또 추가골 뭐 세 번째 골, 네 번째, 다섯 번째 골까지 넣었다는 거에 저희 선수들이 좀 집념도 있었고 저희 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고 네, 실점 부분은 좀 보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김영권 선수의 복귀 시점과 김판곤 감독님의 부임 시점이 같았습니다. 좀 여러모로 감독님이 많은 것을 요구하실 것 같은데 가장 주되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상대보다 이기자 하는 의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저희가 뭐 5대5 싸움이라든지 아니면은 저희가 부딪히는 상황에서 절대 지지 말라고 많이 강조를 하시고요. 저희가 뭐 축구뿐만 아니라 그런 파이팅 같은 부분적에서도 분명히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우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강조를 많이 하고 계세요.
네, 지금 뭐 몸 상태는 괜찮죠? 그리고 또 지금 가족과 제가 알기로는 좀 떨어져서 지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뭐 가족이 그라운드에 좀 왔나요?
네, 네, 가족들 와서 응원해줬고 가족들의 힘에 의해서 골까지 가지 않았나.
네, 네.
아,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팬분들이 경기 전부터 정말 많이 오셨는데 팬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실까요?
이런 경기장에서 매 경기 하고 싶고요. 앞으로도 이것보다 더 많이 와주시면 저희가 또 분명히 성적으로 보답해 드릴 테니까 많이 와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김판곤 감독님께서 이 특권을 누리라고 늘 강조를 하셨습니다. 이 환경과 팬들 그리고 이 탑팀의 선수들, 김영권 선수에게 이 울산에서의 특권은 뭔가요?
저희의 특권은 챔피언이 아니겠습니까? 네.
와,
챔피언이라는 특권을 가지고 분명히 올해도 저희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특권을 가지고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까도 루빅손 선수와 완델손 선수가 5대5 싸움에서 승리하는 장면에서 김판곤 감독님의 리액션을 굉장히 멋진 장면을 보여줬는데 선수들은 경기장에서 그게 보이는지 또 그런 걸 리액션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감독님이 요구하자는 거에 대해 선수들이 잘 해주고 있고요. 그런 싸우는 부분에서 또 감독님이 그렇게 리액션을 해주니까 저희 선수들이 또 힘을 받더라고요, 확실히.
오. 그게 시야에 잘 들어오나요?
감독님 리액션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게 다 보이던데요.
<laughs>
<laughs>
감독님 머리 스타일은 마음에 드세요?
저도 이제 은퇴하고 따라 해볼까.
이 폭탄 발언 저희가 꼭 캡처해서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이제 김영권 선수가 그 이후의 행보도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해요.
네.
저도 한번
네, 이렇게 김영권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그간 주장의 완장의 무게가 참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하지만 오늘 5대4 역사적 승리로 인해서 살짝은 가벼워진 모습인데요.
예, 아무래도 뭐 몸 상태만 정상적인 컨디션이라고 하면 이 경기 이후에 또 대표팀이 합류해야 되잖아요. 대표팀에서도 좋은 활약 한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오늘의 분석 포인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조지아에서 온 왼발러, 이 아라비제 선수가 조지아에서 온 이동경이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또 조지아 출신의 바코 선수가 울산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들을 많이 펼쳐냈잖아요. 네, 굉장히 좋은 선수를 영입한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는 않았지만 왼발의 마법사로서 왼발을 굉장히 잘 사용하는 선수고요. 상대 수비가 멀어지면 날카로운 크로스, 붙으면은 팀 동료와 패스 플레이 등 팀 플레이에 굉장히 능한 모습을 오늘 많이 여러 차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네.
경기 초반에 사실 완델손 선수가 파악에 실패하면서 조금 애를 먹었는데 가속과 감속이 되는 그런 선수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쳐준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골을 보시면 아라비제 선수가 골키퍼도 보고 수비수 위치도 보고 다시 재정비를 해서 킥을 했거든요.
네.
그러한 여유는 또 어디서 나오나요?
네, 일단 첫 번째 프리킥 장면에서 수비벽을 넘기는 킥이 굉장히 날카롭고요.
네.
뭐 황인종 골키퍼가 다이빙을 하긴 했지만 뭐 절대 막을 수 없는 위치에 아라비제 선수가 이제 울산 또 K리그에서 첫 번째 골을 만들었던 장면이었습니다.
두 번째 득점에서는 포항 수비 라인이 조금 라인 컨트롤 실패하면서 아라비제 선수에게 굉장히 좋은 패스가 들어갔고 침착하게 마지막 슈팅은 패스와도 같이 밀어 넣으면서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네, 아라비제 선수의 멀티골도 굉장히 좀 칭찬해 주고 싶지만 오늘 포항의 좀 문제점은 지금 박스에서의 덕에는 슈팅존에서의 선수들이 좀 뒤로 많이 물러났던 게 그대로 또 실점의 하나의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라비제 선수가 조지아 출신이잖아요. 바코 선수에게도 응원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 좀 적응해 나가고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에서도 뛰어보셨잖아요.
네, 아무래도 뭐 기존에서 뭐 바코 선수가 워낙 많은 사랑을 받고 이곳에 뛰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팀 문화라던가 팀 분위기, 전체적인 구장의 뭐 문화라던가 팬들과의 대화는 또 지금 이제 감독이 바뀌긴 했지만 빠르게 좀 적응해야 되는 부분들을 아마 바코 선수가 많이 이야기를 했던 것 같고요.
네.
예, 오늘 경기를 선발로 처음 나왔는데 본인의 역할을 100% 잘 수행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선수를 왼발의 크랙형 선수라고 하는데 이런 선수는 수비가 혼자서 못 막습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커버 플레이를 들어가는 순간 다른 선수들은 공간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아라비제 선수의 정말 생일과도 같은 날입니다. 데뷔골이자 멀티골이 터진 날인데 동해안 더비가 그 주인공의 그 현장이 됐어요. 참 이 선수로서는 정말 이 동해안 더비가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더비에서 득점을 하게 되면 앞으로 경기 출전하는 데 있어서 뭐 경쟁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자신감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라비제 선수의 앞으로 행보도 더 응원하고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분석 포인트는 바로 야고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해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출전한 세 경기 모두 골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예, 뭐 코리아컵까지 포함해서 지금 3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뭐 완전히 이제 울산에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전에 완벽한 찬스를 한 차례 놓치긴 했지만 결국 이제 후반전에 박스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3경기 연속, 오늘도 이제 슈팅 4차례, 유효 슈팅 3차례, 득점 1득점으로 아쉽긴 했지만 야구 선수가 최전방에서 포항 중앙 수비를 상대로 아주 잘 싸워줬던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전에는 사실 포항 수비수들이 야고의 포스트 플레이를 잘 막았지만 이렇게 야고에게 방금도 전반전에 빅찬스를 좀 놓치면서 아쉬움을 줬는데 야고 같은 선수에게 세 번의 찬스를 준다고 하면 그 중에 하나를 득점을 터뜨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찬스가 나올 수 있었던 게 선수들의 오늘 슈팅 수가 정말 많습니다. 윤일록 선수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슈팅을 해야지 어시스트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해줬는데 그것을 물씬 보여준 장면이었죠.
예, 지금 득점 장면은 움직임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고승범 이 볼을 일단 아타로 선수가 몸에 맞고 끊어냈고요.
네.
빠져들어갔던 고승범. 여기서 고승범 선수가 크로스가 올릴 때 수비의 시선은 볼 쪽에 쏠렸거든요. 근데 야구 선수가 1동작으로 앞으로 끊어 들어간 이후에 뒤쪽으로 나오면서 공간을 확보를 했고요. 결국 이제 본인의 장점인 왼발로서 그동안 두 차례 찬스를 놓쳤던 걸 세 번째 찬스에는 득점을 만들었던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김판곤 감독이 1분부터 90분까지 능동적인 축구를 하라고 했는데 끝까지 능동성을 잃지 않으면서 앞뒤로 또 흔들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전방 압박을 하면서 후반에도 고개를 들지 못할 만큼 그렇게 압박을 하면서 상대 황인재 선수의 미스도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가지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말씀해주신 황인재 선수의 미스가 오늘 득점으로 특히 포항에서는 실점으로 연결이 됐는데요. 이 부분 좀 어떻게 보완을 좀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전반 초반에도 그라운드 컨디션도 안 좋지만 오늘 황인재 선수가 보이지 않는 또 보이는 여러 차례 패스 미스들이 좀 나왔어요.
네. 네.
그 상황 속에서 지금 계속해서 좀 박태하 감독이 좀 화를 좀 냈던 모습도 있거든요. 예, 지금도 좀 골문을 비우고 나와서 볼 처리가 되지 않으면서 어려웠던 상황을 또 한 차례 겪었고요. 계속해서 박태하 감독은 지금 황인재 선수 교체에 대해서 준비했던 그런 모습도 사실 실제적으로 좀 있었어요.
네.
예, 본인 자체가 이제 실수가 많다 보니까 결국은 지금도 부담감을 이겨내지 못하고 루빅손에게 빼앗긴 볼 루빅손 선수가 마무리 지면서 포항의 지금 황인재 선수가 다음 경기에 대해서도 부담감을 좀 상당히 많이 느낄 수밖에 없는 오늘 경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비록 황인진 선수가 실수는 했지만 이 선수도 조금 뭐 낮은 위치에서부터 올라온 선수기 때문에 뭐 의기소침해하지 말고 뭐 다음 경기를 잘 준비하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이 뭐 실점이 오늘도 지금 5골을 내줬거든요.
네.
11년 만의 기록이라고 해요. 뭐 좋은 기록은 아니잖아요. 예, 5경기 연속 멀티 실점을 기록한 건 분명히 A매치 휴식기 이후에 수비에서는 보완과 함께 개선이 필요하다. 이런 지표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4대 1까지만 해도 사실 울산의 승기가 확실히 잡혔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 5대 4가 후반전 막바지에 좀 드러나면서 이게 당최 알 수 없는 경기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정말 끝까지 아, 이게 정말 축구 스코어가 맞나, 이게 정말 역사의 한 장면에 좀 서 있었다 싶기도 했는데요.
네, 뭐 9골 터진 건 팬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득점이 된 것도 같고요.
네.
포항 역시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멀리 원정 와준 또 팬분들 또 자존심이 있잖아요.
네.
예, 그런 상황 속에서 포항도 오늘 끝까지 휘슬을 울릴 때까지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사실 4대1로 경기가 끝났다고 하면 포항이 완전히 무너졌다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따라가면서 굉장히 다음 경기도 뭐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승강제 도입 후 한 경기 최다 득점이 나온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울산과 포항의 5대 4 경기. 오늘 경기를 보신 분들 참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저희가 앞서 프리매치 때 말씀해드렸던 게 선수들은 저녁 경기 이후에 잠을 자지 못한다. 근데 팬분들 역시 오늘 잠을 이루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뭐 홈팬들 입장에서는 오늘 또 토요일이잖아요.
네.
아마 늦은 시간까지 이 경기 이후에 또 지금 경기장에서 괜히 굉장히 좀 많은 팬분들이 남아 계신데 뭐 파티가 또 있다고 해요.
네.
파티도 좀 즐길 준비가 되셨던 것 같고 포항 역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그동안 터지지 않았던 조르지 선수의 득점이 터진 부분은 굉장히 앞으로 남은 시즌 남은 경기에서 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김원일 위원께서는 이번 오늘 역사의 한 장면, 이 동해안 더비 좀 어떻게 보셨는지 한 줄 평을 좀 듣고 싶어요.
굉장히 선수 생활 대로 할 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 뭐 응원가라든지 이런 게 다 익숙한 멜로디가 나와서 저도 오늘 사실 잠을 못 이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양팀 모두 굉장히 뭐 포항 같은 경우는 사실 맞불을 놓을지 몰랐는데 뭐 전반전부터 강한 압박을 펼치면서 뭐 맞불을 놓으면서 멋진 경기를 펼쳤는데 뭐 굉장히 양팀 모두 수고했다는 이야기 해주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두 해설위원과 함께 오늘 경기 주요 장면까지 분석 포인트까지 모두 만나봤고요. 이어서 두 팀의 오늘 경기 이후 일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울산입니다. 네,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일정까지 소화해야 되는 울산인데요. 가와사키, 인천, 대전, 요코하마까지 상대하게 되고요. 강원전까지 일정이 좀 여유 있어 보이는데 선수들이 대표팀 일정까지 소화하기까지 생각하면 여유로운 일정은 아닙니다.
예, 대표팀에 다녀온 선수들도 제가 알기로는 지금 12일 날 도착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13일 경기이기 때문에 과연 이제 5명의 선수가 경기에 또 출전이 가능할지도 굉장히 좀 이 경기에 있어서의 변수가 좀 될 것 같고요.
앞으로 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까지 경기를 치러야 되는 울산으로서는 이 일정 선수 로테이션을 잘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포항 역시 10일간의 휴식 후에 9월 13일 광주와의 원정 경기를 시작으로 9월 일정을 시작합니다. 17일엔 상하이 선화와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원정 경기, 22일과 27일에는 다시 홈으로 돌아와서 강원 인천과의 리그 일정을 소화합니다. 그리고 10월의 첫날인 1일에는 상하이 하이강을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일정을 치르는데요. 포항도 참 빡빡한 일정을 소화하게 되는데요.
뭐 포항 같은 경우에는 울산보다 스쿼드가 얇기 때문에 굉장히 뭐 아챔까지 치러야 되는 그런 빡빡한 일정을 앞뒀습니다.
네.
뭐 성적도 좀 안 좋은 상황에서 굉장히 회복과 또 전술 운영까지 좀 생각을 해서 다음 경기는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경기를 끝으로 이제 2주간의 휴식기가 들어가지만 울산이 그래도 1위 선두 탈환을 하면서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이 지점도 좀 고무적이죠.
예, 앞으로 이제 9월 13일에 강원을 지금 만나야 되거든요. 지금은 1위 자리를 탈환하면서 이 2주간의 휴식기도 선수들이 좀 즐거운 분위기에서 좋은 분위기에서 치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결과물을 오늘 좀 만들어낸 것 같고요. 앞으로 리그 3연패에 있어서도 남은 경기들이 굉장히 좀 잘 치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좋습니다. 이어서 중계 예고해드리겠습니다. 9월의 첫날이죠. 스카이스포츠는 대전으로 향합니다. 대전과 광주의 29라운드 오후 7시부터 시작되고요. 9월 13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부터 울산과 강원의 30라운드 중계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 두 경기 모두 소준일 캐스터, 이상윤 해설위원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산과 강원의 경기 전에는 저희 슈퍼 스카이데이가 찾아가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고요. K리그 시작과 끝을 책임지는 슈퍼 스카이데이, 오늘 이 경기 마치고 이곳에서는 파티가 이뤄진다고 합니다. 파티 끝까지 즐겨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슈퍼 스카이데이 때 뵙겠습니다. K리그는 스카이스포츠.